자, 사만 오천삼백 다이아! 멸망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주인님께서 말씀해주신 카톡입니다. 안녕하세요. 랩돼님 유튜브 잘 보고 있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입니다. 다이아 사만 오천 개 올인 무큐 스케줄입니다. 주의사항은 딱히 없고 계정 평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튀어가 나올 시 접고 십일월 모의고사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유튜브 각 가자! 십일월 모의고사? 십일월은 수능 아니냐? 아, 고일. 아, 고삼이 아니라 고일. 어, 이건 뭐야? 이건 난데? 어, 주인님 멍멍이 푸사해 놓으셨네요. 어, 껌 다 먹어가지고 여기 껌 있네, 껌. 나이 맞추라고요? 가만히 있어보자. 일단은 나이가 많아봤자 세 살은 넘지 않은 것 같고 세 살. 그리고 왠지 암컷같이 생겼는데요. 자, 주인님 세 살 암컷 맞나요, 주인님? 아, 일단 성별 맞췄어. 됐어. 반은 맞춘 거야. 오케이. 한 살이에요. 어, 애들이 원래 빨리 커요. 한 살이면은 거의 뭐 다 큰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 살하고 세 살하고 차이가 이제 눈대중으로 봤을 때 안 나죠. 자, 아무튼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일단은 제가 이제 딱 진행하기 전에 말씀드리자면은 웬만해서는 저는 이제 참여를 안 하는 거를 권유를 하고 싶은데요. 주인님께서 또 음, 개파 당하면은 모마 접고 이제 또 모의고사 이제 준비하러 가신다니까 또 그 결과가 또 어떻게 되든 바람직하잖아요. 그죠? 만약에 개파당해도 바람직한 결과니까 진행을 하는 걸로 할게요. 저 개파당하기 싫어요 이랬으면은 전 진행 안 했어요. 그러면 출발해보자고. 그나저나 이 체험 종료 이거 아그네스 이거 언제 거냐? 이거 언제 거야 도대체? 작년 거야? 작년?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열두 시간인데요. 육백 다이아 즉시오픈 갈게요. 환백! 그리고 여덟 시간. 아니 도대체 이번 이벤트는 즉시 오픈 비용을 누가 선 이렇게 선별한 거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아, 맞다. 주인님이 계정평가 해달라고 하셨어요. 깜빡할 뻔했네요. 오케이. 계정평가. 한시아, 퀸, 해서린, 스텔라, 어, 자하, 루이, 아레나, 오데트, 챔테나, 미스티, 딱강투, 르블랑, 광클. 사 점, 사 점 드립니다. 캐릭 점수 사 점. 행템 점수 볼게요. 정불증 칠십 천치, 불보세 구대기, 철바의 불통, 역드팩의 에, 건장호, 초건의 오, 철바오, 어, 스타운, 세스타운, 점건의 패방, 홈초 대출, 얼초 구대기호, 불보세 칠십 천치, 사건의 불배수, 아초의 불배수, 정펀 개구대기호, 카드론의 구대기호, 유명한 토리코스처럼 보이지만 후! 자, 행템 점수 매길게요. 십 점 만점에 주인님의 행템 점수를 보아하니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진행해볼게요. 랩돼님 안녕하세요. 이번 이벤트가 그렇게 쓰레기인가요? 어, 직접 지금 보시면 되겠네요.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무려 사만 개 스케줄.
건배만 애질나게 뿌리는 이벤트네. 어? 뭐야? 야, 불봇이 나오긴 나와? 자, 중복이지만, 자, 불봇이 나옵니다. 뭐야, 전혀 예상도 못했는데? 오, 이 불봇 나올 확률 몇 프로인데? 와, 낮은 확률이네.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아, 더럽게 낮은 확률이에요. 야, 나오긴 나오네. 야, 이번 이벤트 이런 식이면은 그래도 아모르 직단데? 그래도 창렬 속에 약간 그 빛이 좀 있는 이벤트인 건가? 한번 일단 해보자, 계속. 자, 가자 가자. 네 시간. 아니, 그니까 뭐 보상은 그렇다 쳐. 그니까 비용이 너무 비싸. 그니까 지금 비용에서 반으로 줄였으면 좀 나을 것 같아요. 이십 시간이 오백 다이아, 어, 열두 시간이 삼백 다이아 이런 식으로. 그랬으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와, 드디어 이십 시간 천 다이아. 야, 이러고 비도면 나오면 진짜 개 열받는 거 아니냐. 와우. 자, 결과는! 이거 봐, 또 비도면 나오고 자빠졌잖아. 아유, 이십 시간이 또 나오는데 기쁘지가 않네요. 응? <laughs> 비용이 비싸가지고 이십 시간이 나와도 왜 부담스럽지?
랩돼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점건이 어서 와라. 가자. 이 신병 가루는 애지게 많이 먹는 이벤트네. 와, 이십 시간은 비도면이냐 무조건? 비도면 애질나게 나와버리네. 와, 또 이십 시간 나왔어. 아이 거참. 에헤이. 듀마코. 자, 이십 시간은 더럽게 잘 떠요. 오픈할 때마다 다이아가 쭉쭉쭉쭉 달아듭니다. 에이, 아초면 몰라도 홈초면은 솔직히 말해서 노이득이. 또 이십 시간. 이십 시간을 일부러 잘 주는 거야, 이 새끼.
랩돼님 도로로 왔어요. 오늘도 잘생겼어요.
와, 진짜 개창렬이다. 야, 이십 시간으로 영빛 하나는 너무한 거 아니냐고. 스영빛 치면 몰라. 이것들이 이십 시간을 잘 주네. 하기사 즉시 오픈이 천 다이아니까 잘 줄 수밖에. 와, 가루는 오지게 당분간 한동안 부족할 일은 전혀 없겠다. 이십 시간만 일부러 더 주는데? 야, 잠깐만, 저 지금 조각 몇 개야? 세보자. 열둘? 그러면 스무 개 모아야지 선택 박스죠? 스무 개까진 해야지. 이왕 온 거. 그래, 칼을 뽑았으면은 무는 썰어야지. 그래서 하나 고르고 그러고 킵하든지 해야 되겠다. 어, 안 되겠네. 이왕 온 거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어. 땅끄지의 건설 장비. 그렇지, 박스 조각. 좋아. 지금까지 여러분들 다이아 만 칠천 개 썼거든요. 얻은 게 불봇 하나예요. 아이씨. 자, 또다시 이십 시간. 최강 박스 조각. 오케이. 이제 그럼 여섯 개 남았냐? 자, 다섯 개 남았어. 오케이. 다섯 개만 더 뽑고 얼른 손절하자, 이 이벤트. 어? 오케이, 네 개. 은근 잘 나와.
오케이. 그럼 잠깐만, 이제 세 개 남은 거야? 몇 개 남은 거야? 어, 두 개? 어, 좋아 좋아, 두 개. 됐어. 얼른 손절하자고요. 자, 이십 시간이 다시 떴습니다. 그렇죠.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지금까지 쓴 다이아는 이만 삼천 개. 자, 한 개 남았죠? 한 개 남았는데 왜 안 나오냐? 어우, 차건. 차, 아, 근데 뿌리지. 차건도 사실 뿌리는 템이라서. 음, 어이구, 클로버가 또 그새 또 딸딸딸딸 딸리네. 받으면 되지 뭐. 하! 오케이. 야, 왜 갑자기 이제 저거 하나 남으니까 왜 네 시간 위주로 주냐? 이십 시간 나왔다. 이십 시간이면은 이제 요것만 까면은 성공이라고 봐야지. 그래도 여러분들 이만 다이아 밑으로 내려가기 전에는 킵할 수 있겠네요. 따스 따스! 와, 진짜 이벤트 아주 권영식 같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택 박스 이제 획득을 했는데 이제 뭘 골라야 되냐 또 고민되네. 다이아는 이만 오천 개 썼습니다. 잠깐만요. 횡템창을 보고 결정하자고요. 어디 보자. 음... 일단 아초 있으세요. 일단 아초 있으시고 비펀바는 없으시네요. 철바는 있으시고 주파글은 주파글도 없으시네요. 그러면은 이제 아초 고초를 제외한 두 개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그러면 각펀바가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주인님, 저는 뭐 각펀바 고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주인님한테 여쭤보자고요. 주인님, 어, 뭐 고르실까요? 저는 각펀바 추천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각허바 시대인데 무슨 각펀바냐 라고 얘기하는 분이 계신데, 시대는 메타는 돌고 돌아요. 나중에 허바 능력을, 허수아비 능력을 쓰는데 헬멧은 껴줘야 되는 캐릭이 나옵니다. 조이 말고, 조이 같은 구데기 말고 그거보다 더 좋은 캐인데 그런 캐릭이 나올 거예요. 그때 되면 무슨 헬멧 쓰실라고요? 뽑아놔서 나쁠 거 없습니다. 따스 따스. 자, 그러면은 바꾸자. 전용 연빈 넣을게요. 야, 여기다 전용은 좀 손해인가? 근데 막상 또 넣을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파산템에 넣어야지 좀 유리한 옵션들이 나오더라고, 보조비. 잠깐만 주인님, 그럼 빛버슈나 빛정펀 있나 볼게요. 없네. 그럼 거기다 넣자. 그냥 그냥 넣어버려. 투입. 아이고, 팔레트? 자, 팔레트가 나왔는데요. 수영비춘 세 개거든요. 보조 돌릴 거 다른 애들 먼저 확인해보고 없으면 제 돌리겠습니다. 아, 카드로 먼저 돌려야겠네. 육십 방모 일단 강제, 강제로 킵하고 일반 영빈 넣어서 어, 불배수 뽑아드리자.
길상님! 이야, 길상님 천삼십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별풍선의 의미는 시월 삼십일 부회장 세영님의 어, 생신이시죠? 와, <laughs> 어, 감사합니다. 길상님 맞습니다. 아이고, 블랙홀 이사팔 킵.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그럼 이제 여기서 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네, 킵하고 넘어갈게요.